그래 우승해봐야 뭐 그런데 그 과정이 말이야 얼마나 놀라웠어. 그래 참.
그리고 한동안 침체돼 있었는데, 예, 우리 저 장호진 회장이 취임하면서 어, 금년에부터 말이지. 아이, 그 건강돼지 전국대회를 우승을 했지. 그게 십사 년 만에 우승한 거야, 그게. 십사 년 만에. 거기다가 정기전 농상전인데 앉기만 하면 불안했는데 이번에는 아주 얼마나 통쾌하게 해줬는지 말이지. 예?
그리고 이게 요번에 그 아시안 게임 그 축구 그 과정 때문에 우리나라 축구가 살아났다. 관중이 엄청나게 더 늘었다고 지금. 그, 그 축구, 축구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요번 그 저기 아시안 게임 그 축구 때문에 붐이 붙어가지고.
내년 정시전도 한번 와야 돼. <laughs> 시간이 맞으면.
아이 뭐 올림픽까지 하고 그러자면 바쁘지 뭐.
제 정기전 때 저는 고등학교 이 학년 때인데.
학교 다닐 때.
예, 그
어.
경기 끝나고.
김명희 선생님 계실 때.
어.
어, 맹기 맹기.
그때 선수 십사 명밖에 없었어요.
어.
농상 경기하면 우리가 졌다고요, 맨날.
예.
어.
근데 그때 전반전을 이제 노암운동장에서 할 때, 노암운동장에서,
어, 맹기 형 있을 때니까
그렇지.
예, 노, 노암운동장에서 하는데 공을 이렇게 꺼내갖고 오는데 상구놈이 시우라고 이름도 알지만 태클을 빡 들어갔는데 무릎이 덜컥.
어디서 오래된 얘기다 그지? 어, 시우 알아, 내가 알아.
그다음부터 걷질 못하는 거예요.
음.
근데 김명희 선생이 있잖아요. 야, 선수 없어, 그냥 뛰어. 그때 내 멘트가 누구냐면 지금 조성규예요.
어, 어,
그 옛날 동대에 있었고 저 잘 주무전인데 잘했다고 조성규.
알아.
공 한 번 차면 쓰러지고 공 한 번 차면 쓰러지고. 그래서 깁스를 불자마자 기절했어요. 기절해서 눈 뜨니까 병원이더라고요.
음.
바로 이래 비겼어요.
그때 이겼나? 비겼나?
예.
음. 그때는 아니 비긴 게 우리는 이긴 거야.
그때 먼저 골을 넣고 우리가 먼저 골을 넣고 나중에 한 골을 먹었어요.
어,
가을이었거든요. 가을 그 이게 뭐 운동 뭐 그때는 뭐 기부스만 했을 때 막 무조건 그때는 수술이 어디 있었어요.
어, 가을에 그래서.
기부스하고 그냥 있을 때니까
차 준비가 안 되나 이게?
있을 때인데 그때 저희 동기들이 여섯 명이 있었거든요. 아, 다섯 명이다.
어,
다섯 명이 있었는데 주장을 선정을 안 하는 거야. 야, 니들 다 주장이야 이러는 거야. <laughs> 그러더니 제가 삼월 달에 운동을 시작했어요. 다시 삼월 달에. 그러니까 사 개월 운동, 네, 사 개월 쉬고 삼월 달에 운동 시작하니까 야, 네가 주장해.
어, 쉬고.
<laughs> 그래서 주장이야. 그, 그, 그때 뭐, 뭐 또 하여간 끝나고 기절했으니까요, 운동장에서. 바로.
음.
우리 우리 김 감독님이 저기 거긴 어디요? 집은?
다 서울에 있습니다.
아니 학교 다닐 때
원래 여기 오기 전에, 여기 오기 전에.
아, 여기 저는 여기, 여기, 여기 있었죠.
학교 다닐 때 학교 다닐 때
숙소에.
아니, 아니, 이거, 저, 근데 아니 원래 고향이.
집은 서울에 있습니다. 예, 그러니까, 예.
아니 고향이 다- 중학교 어느 어느 중학교?
근데 왜 고, 고등
아, 중학교도 서울서 나왔죠.
그러니까 어, 춘천이 아니고
예.
아
서울이지.
예.
어, 어.
아, 원래 서, 원래 서울 사람이구만.
예.
어떤 사람은 삼척 사람이라고도 그러더만.
걔인데 걔인데 어떤 데서 요 나오신
우리 학교로 와요.
예, 그때 저 다 강릉이.
시-
난 삼척 저, 저 울진인 줄 알았다고요.
예. 아, 또 왜 울지나.
누가?
사- 삼척 쪽이라고 그래 누가?
예.
스카우트 돼서 내려왔잖아, 보니까.
원래는 강릉이.
아니요.
아, 스,
저는 스카우트해서 간 게 아니고요. 예, 운동을 하기 위해서 내려왔어요.
아,
서울에
예.
어,
집이 서울인데.
예.
어, 대단하고.
그, 그 강릉 농구 나오셨으니까 지금 우리나라 최고가
그때는 외부에서 사람들 없을 때예요. 안 받을 때요.
어, 어.
저 여기에
자,
아 그때도 스카우트 제도라는 게 있었을 게 아니야.
그때는 스카우트 한 게 아니고요.
자체적으로도 할 때지.
내가 와서 테스트를 받았어요.
음, 스스로.
예.